이리 엄청 돼요. 멀리 보세요. 자, 간다. 멀리 보세요. 멀리 봐요. 어깨 뒤로. 좋아.
뒤로.
야, 야, 아몬드맨 조금 앞으로 가세요, 이제.
일로 오세요. 일로 여기.
야.
앞으로 가라고 안녕.
됐어요. 정지.
어.
멀리 봐.
근데 아, 아 기다려야 돼. 그러니까 얘 풀 먹고 있어. 아 진짜.
그래 기다리는 동안에는 먹게 해줘. 상우야 기다리는 동안 먹게 해줘.
냠냠. 선생님 얘가 안 가는데?
음 그럼 안 가면 안 가는 대로 그냥.
아 아니 형 그냥 아래를 해야지만 얘가 해. 먹인다. 와.
조금만 더 앞으로 올래? 쟤네들 내려온다. 자 이쪽으로 오세요. 이쪽으로 와. 더 와. 그래야지만 거기 공간이 확보가 되지.
어깨 뒤로.
선생님 얘가 안 가는데?
자, 더, 더 활발하게. 박
멀리 보고.
따라오세요, 규민이.
따따따따 따 아빠라빠빠빠
조금 더 와요. 여기서 기다리자. 규민이 오세요.
빨리 안 아니 안 가요.
규민아 오세요. 더 오게 해.
어, 간다.
어, 온다.
삐삐 간다.
자, 정지시키세요. 고기 먹, 어, 먹게 해.
몇 개, 몇 개?
어, 먹고 있어.
먹고 있어.
정지. 아몬드 정지.
얘가 정, 얘가 정지를 잘 안 해.
정지. 음.
여기 물잠자리가 많네.
음.
아, 삐삐 엄청 풀을 잘 먹구나.
음.
형, 풀 먹게 해. 풀 먹게 해. 삐삐 아니야.
자, 이제 원장님 오셨어. 그만 먹게 해. 혼난다.
정지. 야, 천천히 갑니다, 이제.
선생님, 기다릴 동안 풀 많이 먹게 해줄
네.
그런 얘기 하지 말라 그랬지?
거예요.
그러면 돌아갈 거야.
못 먹게 해, 이제.
멀리 봐, 못 먹게!
규민아, 이제 못 먹게 해.
여러분이 한 사람 한 사람이 그 말의 대장이야.
잘했어.
자, 입수.
네.
따라와.
빨리 가.